안녕하세요. 저는 헤리티지 실버케어 원장 김태현입니다. 가장 큰 모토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르신들이 가장 편안하고 안전함 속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집 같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곳을 만들고자 해서 헤리티지 실버케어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헤리티지라는 부분은 내가 실버 어르신들을 맞이하면서 어떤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있는 어르신들이 치매에 걸리시고 요양원에 가면 이러이러하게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변화시켜서 우리가 나중에 가야 되는 요양원의 모습은 조금 다른 곳이었으면 좋겠고 조금 더 오픈된 곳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가지고 이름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은 다들 훌륭하고 좋은 엄마 아빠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조금 연세가 드셔서 치매가 있으시고 허리가 불편하거나 무릎이 불편할 수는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이 어떤 아름다운 공간, 그리고 그 안에서 그림의 변화, 그리고 탁자에 놓여진 모습에 대한 감흥, 이런 것들은 어르신들이 다 갖고 계신 그 인간의 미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이 함께 있을 수 있는 공간이고 그것들의 변화에 대해서 어르신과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퀄리티 있는 곳을 만들고 싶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양원 방마다 그림들이 있고 그런 그림들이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변화되어 가고 또 bedding 같은 부분도 침대의 커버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르신들이 고를 수 있는 선택지를 드리거나 아니면은 같은 방에 있는 곳은 어떤 컬러로 제가 꾸미고 싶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르신과 함께 소통하면서 변화를 가져가는 조금 다른 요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제가 원장으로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르신들이 한 분 한 분이 우리 요양원에 입소하실 때마다 이 부모님은 우리 보호자님의 어머니이기도 하지만 이 소중한 부모님을 저에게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저희 원에 왔을 때 우리 보호자님이 어떤 상황이 되셔도 내가 끝까지 책임져 드리는 마음, 그리고 어떤 상황이 왔을 때 우리 어르신을 가장 위하는 방법으로 우리 보호자님에게 말씀드려 드리는 것들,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합니다. 20살 때, 20살 말쯤에 네팔에서 한 2년 정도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리킬 때, 아이들을 보통 한 2만 원 정도에 이렇게 인도에 파는 그런 아버님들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훨씬 더 많은 돈을 드리고 우리 학교에 보내주시면 제가 공부도 가리키고 같이 생활도 하면서 좀 많은 것들을 가르쳐주는 일들을 하면서 이 아이들을 가리키고 아이들에게 뭔가를 해주는 게 내가 어떤 거를 많이 벌고 또 받는 것보다 훨씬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살았었던 기억이고요. 그런 기억들이 저의 전 인생에 있어서 가장 내가 기쁜 일들은 무엇일까, 그리고 내가 어떤 식으로 요양원을 운영해 나갈까 할 때 조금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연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식사하는 부분이라던가 어르신들이 프로그램을 참석하셨을 때 우리가 프로그램을 어떻게 구성할지, 그리고 의료적인 부분에 있어서 간호 선생님들이 어르신을 처치할 때도 어떻게 하면은 우리 어르신의 그런 힘든 부분들을 조금 더 빨리 해결해 드릴 수 있을까 하는 부분으로 연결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저는 선생님을 뽑거나 아니면 선생님들과 원래회의나 회의를 할 때 말씀드리는 부분이 나와 같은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항상 드리거든요.
그리고 어떤 판단을 할 때 우리 선생님들이 본인의 지금까지 살아온 방법에 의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있어서는 원장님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그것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안전한 방법으로 해나가야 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항상 내가 서비스를 드리는 입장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요양원이 운영이 되면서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내가 들어가서 살았을 때 편안하고 행복한 공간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면서 요양보호사 일이나 간호사 일을 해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항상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회의를 하면서 나를 반추해보는 시간을 가져요. 그러니까 이번 달은 내가 이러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결정을 A라고 했는데 다음번에는 B라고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선생님들이 조금 조금 변해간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외국에 있을 때 생각했던 것 중에서 내가 돈을 많이 벌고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는 사실은 한국에 들어오는 것보다 미국이나 뉴욕에서 있었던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국에 입국해서 이런 쪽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나는 한국인으로서 지금까지 나라로부터 아니면은 부모님으로부터 받았던 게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뭔가 조금 더 의미 있는 나의 마지막을 만듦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한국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했고, 그럴 때 제가 신문을 읽게 됐어요. 그런 신문을 읽으면서 굉장히 많은 우리나라의 사람들의 인구 분포가 어르신들이 많은 쪽으로 움직이고 있고, 이런 노인들의 생활이나 복지가 굉장히 문제가 된다는 이야기를 읽게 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자원봉사를 하면서 봤던 미국 어르신들의 모습과 같이 이렇게 오버랩이 되면서, 아, 그럼 내가 한국에 가서 우리 어르신들도 조금 더 선진화된 노후를 맞이할 수 있고 그 안에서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면 나의 친구들도 우리 언니도 다 조금 더 편안한 비참하지 않은 노후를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 그런 것들을 실행하기 위해서 제가 한국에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시작하기 전에는 어르신들만 바라보면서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운영을 하면서부터는 조금 더 공무원과 같은 마음으로 해야 되겠다. 왜냐면은 우리가 보호자님이 내는 부분이 있고 또 나라에서 받는 부분이 있는데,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부분이 훨씬 많다는 거는 우리가 더 투명하게 그런 받은 돈을 어떻게 집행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잘 표현해 놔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런 부분에 체계를 만들어 가면서 요양원을 운영해야지 그것들이 나중에 어르신들을 더 오랫동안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일이 끝난 후에는 회계 부분이나 아니면은 법적인 부분들에 대한 공부를 또 따로 하고 있습니다.
뭐 국가적인 어떤 정부의 지원이나 뭐 어떤 환경적인 거나 뭐 이런 것들, 주변의 어떤 시선들 뭐 이런.
네. 조금 변화돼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한 거는 약간 이제 처음에 요양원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냥 직원들이 알아서 사회복지사님이 다 해주겠지. 청구 부분이나 급여 부분 여러 부분들을. 근데 실제로 그 사회복지사님들이 그런 것들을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뭐 다른 부분, 뭐 교육이라던가 뭐 유치원이라던가 학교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시스템에 대한 교육을 규칙적으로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요양원을 시작한 이후로 구청이나 시청에서 어떤 그 청구를 어떻게 해야 된다던가 이렇게 되면 안 된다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체계적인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유튜브를 찾아본다던가 원장님들한테 여쭤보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장기요양 팀들이 와서 환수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평가를 할 때에는 굉장히 자세한 잣대로 저희를 평가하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뭐 환수를 감행하는 것들을 많이 봤을 때 이게 징벌적인 어떤 제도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우리 요양원을 운영하는 원장님들이 조금 더 그 시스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것들을 현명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조금 더 가르쳐주는 시스템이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이제 이 요양원의 원장이 요양보호사, 영양사, 간호조무사, 사회복지사 이런 모든 선생님들의 역할에 있어서의 중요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캐치하고 있어야지 내가 그분들에게 오늘 일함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이나 이번 달에 우리가 시정을 저번 달에 비해서 해 나갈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부분에서 조금 가장 어려운 부분이 간호 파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따고 요양병원에서 일을 해보면서 의사 선생님에게 굉장히 좀 귀찮은 질문들도 하고 또 우리 어르신들이 어떤 수액을 맞았을 때 어떤 반응이 나타나고 또 어떤 약을 오랫동안 복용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사이드 이펙트가 어떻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에 대한 공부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저희 촉탁의나 협력의에게 말씀을 드려야 되고 그런 부분을 혹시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질문을 할 때 우리 어르신들의 약 부분이나 아니면 증상에 대해서 개선에 도움을 조금이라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계속적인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실제로 이제 모든 가족에는 아픔이 있기 때문에 보호자님들이 요양원에 어르신들을 모셔놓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좀 연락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리고 또 그 이제 입소 비용을 못 내시는 경우도 있고, 저는 근데 그럴 때 조금 내가 맨 처음에 생각했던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입소하셨을 때 내 부모님처럼 생각하고 모셔야 되겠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까지 우리 어르신을 편하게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게 도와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다시 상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혹시 가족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도 그런 부분을 제가 어느 정도 감당해야 된다는 책임감을 가지고 어르신을 뵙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어르신이 이해하실 수 있고 또 감사한 마음을 가지실 수 있다면 충분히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복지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지요. 네. 지금은 저는 요양원을 이렇게 하나를 운영하고 있는 거지만 제가 원하는 요양원의 모습은 제가 그 봉사활동을 하면서 봤던 골프장이 있고 그 주변의 커뮤니티 센터에서 어르신들이 즐기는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요양원에 있는 어르신들은 요양보호사가 없이는 밖에 나가서 활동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어, 잔디밭이나 앞에 있는 그런 공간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어르신이 도로 밖으로 나가거나 하는 구조가 아닌 경우로 돼 있을 경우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편하게 바깥 활동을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요양원에는 정원이 있고 그 정원에서 어르신들이 너무 좋다 하고 말씀하시는 게 어떤 드시는 약보다도 훨씬 더 치유할 수 있는 건 자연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렇게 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요양타운을 만들고 싶고 그 안에서 의사 선생님도 항상 상주하고 계시고 조금 더 전문적인 인력들과 행사가 있는 요양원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더 질적으로 훌륭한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또 오케스트라나 이런 그 연주하시는 분들도 자주 오셔서 집에 계시는 것보다 훨씬 더 내가 여기 오기를 잘했고 또 그 안에 있는 선생님들도 어떤 가족보다 더 따뜻할 수 있으면 내가 원하는 진정으로 가고 싶은 마지막의 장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곳을 만들어 나가고 싶은 게 저의 희망입니다.